여행 떠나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준비해야 할지 막막하셨죠? 비행기, 숙소, 일정 생각할 게 많다 보니 결국 다음에 가야지 하고 미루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고민을 단번에 해결해주는 스시마링크 왕복 승선권을 소개합니다. 일. 부산 출발 대마도까지 단숨에. 스시마링크호는 부산에서 바로 출발하는 여객선이라 비행기처럼 복잡할 것도 없고 멀미 걱정 심하신 분들도 생각보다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가까운 일본이라 하루 일박 이일 단기 일정으로도 충분히 여행 기분을 꽉 채울 수 있습니다. 짧게라도 해외 나가고 싶다 하는 분들께 딱이에요. 이. 대마도 여행이 좋은 이유. 대마도는 일본이지만 공기, 바다, 풍경이 한국과는 또 다른 맛이 있습니다. 깨끗한 바닷길, 한적한 산책 코스, 일본 특유의 평온함, 이 모든 걸 부담 없이 짧은 시간 안에 느낄 수 있죠. 특히 스시마링크호는 여행자들이 가장 많이 찾는 루트라 처음 가는 사람도 헤매지 않는 여행지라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삼. 지금이 기회. 정가 대비 할인 메리트. 현재 제공되는 혜택이 정가 대비 높은 할인율로 나와 있어서 가성비가 정말 뛰어납니다. 어디서도 쉽게 보기 힘든 가격이라 지금 아니면 놓칠 수도 있어요. 여행을 계획할 때 제일 고민되는 게 바로 예산이잖아요. 하지만 이 승선권은 해외여행인데 가격이 이 정도? 하는 반응이 정말 많습니다. 사. 누구와 떠나도 잘 맞는 여행. 가족여행으로 부담 없고 친구랑 가볍게 떠나기 좋고 혼자 여행하는 분들은 더더욱 만족도 높습니다. 특별한 준비물이 필요하지 않아서 여권만 챙기면 당일 예약 후 바로 떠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게 스시마링크호 여행의 가장 큰 매력이죠. 오. 출항부터 귀국까지 간편하게 승선 수속도 복잡하지 않고 배 앞명당 자리 잡고 바다 보면서 가다 보면 이미 여행 기분은 반 이상 시작됩니다. 대마도 도착 후에도 짧은 일정에 꼭 필요한 동선으로 효율적인 여행이 가능하다는 점 여행자들 사이에서도 평이 좋습니다. 막연한 해외여행 준비가 부담이었다면 스시마링크 왕복 승선권은 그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주는 선택입니다. 가성비 좋고 준비 간단하고 일정 짧아도 만족도 높고 여권만 있으면 바로 출발 가능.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하시고 대마도의 바다와 설렘을 직접 느껴보세요.